자, 다시 한번 상, 뭐야? 레온 본 알벤슬라벤 누구야? 곧 알게 돼. 얘가 드래곤 같은데? <laughs> 손 봐. 아, 씨발. <laughs> 아, 뭐야. 아, 이번엔 안 오네? 쓱싹! 그렇지. <clears throat> 어, 뭐야. 티비 나와. Stay tuned? Tuned? <clears throat> 방문자가 찾아온 것도 꽤 오랜만이군. <clears throat> 눌 프로젝트? <clears throat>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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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씨, 맞을 뻔했어. 계속 진행해봐. 어, 진행해봐. 음, 흥미롭구만. 진행하게 해줘, 이 자식아. 아, 저 끊으면은 열리는 거였구나. 또 이거네. 열어. 보자. 오, 씨발! 보내! 아! 피해, 피해, 피해! 싹 넘어가서 빡! 그렇지. 당황하지 않고 항상 침착하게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오씨, 깜짝이야. 오! 압축기. 계속 쏘네. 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앞쪽이 좀 빡센데? 아! 아! 저 죽는 건데 그냥 굴렀네, 모르고. 이 새끼야! 뭐야 저건. 아, 이런 거였구나. 우와! 존내 많아! 사람 존내 많아! 존내 많아! 존내 많아! 어, 사람 존내 많아! 어! 오. Yes. 그거 뭐 완벽합니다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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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컨트롤 아니겠습니까? 어, 이게 컨트롤 아니겠습니까? 오케이. 쓱. 싹, 싹. 이 자식아! 압축, 압축기, 압축기. <laughs> 어허. 바보들아, 움직여 이 바보들아. 지능이 없나? 음, 끄고 이제. 자, 이거지! 겁먹지 않으면은 쉽게 클리어할 수 있죠. 아, 너무 힘들었다. 다음 뭐야? 나와. 또 너야?
마지막 부분이야. 어마어마한 실패율을 기록했지. 뭐야. 행운의 비이지. 아니 미친. 아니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를? 뭐가 내려오는지 어떻게 아냐고. 아 씨발 뭐가 내려오는지 어떻게 알아. 아, 이 빨간불이 뜨네. 어. 끝났나? 오케이, 끝났다. 아, 뭐야 이 개새끼들. 여기서 죽으면 진짜. 아, 이 방패맨! 방패맨은 에바예요. 방패맨 존나 에바. 아, 이 미친. 와, 진짜 어려운데? 안 돼! 아니! 총알이 튕겨내서 잡는 그걸 목표로 해야겠다. 이거 안 되겠다. 굴러서 배잔이 너무 멀어. 한 명 잡고, 한 명 총알 튕겨서 잡고. 아, 왜 또 있어! 어우, 씨, 또 있는지 몰랐네. 어우, 씨. 안 맞아, 임마. 찐따 자식아. 뭐야, 저건. 오케이. 실험은 끝이다. 넌 살아남았어. 알파 눌 생존율은 칠 퍼센트, 베타 눌 생존율은 십삼 퍼센트, 감마 눌 생존율은 백 퍼센트. 뭐야, 내가 감마인가? 선택받은 아이. 내가 선택받았다. 나 선택받은 정지복. 또 뭐야? <clears throat> 전쟁에서 졌나?
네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건 없어. 이제 사라져. 난 할 일이 있고 방해받고 싶지 않으니까. 이 자식아, 어디서. 한내 인내심의 한계를 시험하고 있지. 시끄러. 뭐야, 사람이 없는데? 기계를 켭니까? 예. 뭐야? 극저온실. 아니 이 자식은. 오! 녹았어! 꼬마야. 뭐지? 물론이지. 따라와요? <clears throat> 오. 위험하게 이런데 이렇게 앉아있네. 전부 보고 싶어요. 아니. 아니맨. 우린 더 좋은 곳으로. 어, 처음으로 얘가 혼자서 대사한다. 멀리 떨어진 곳으로. 더 멀리. 전쟁에서 가져온 거야, 훈장. 버렸어? 이젠 다른 걸 보면 되니까. <laughs> 널 보겠어. 더 오래 있자. 가면 쓴 남자는 널 해치지 못해. 얘한테도 가면 쓴 남자가 오나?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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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가면 은가면 그거 말하는 거 아니야?
심판의 날. 마지막 날이야. 아저씨! 아저씨 일어나요. 뭐? 밥을 했구나. 정말 네가 요리한 거니? <clears throat> 생선 네 가지 몇 개랑 단백질 보충제로 수프. 고맙구나. 음. 아! 정말 흥미롭. <laughs> 백종원식 리액션. 정말 흥미롭네요. 전 역겹다고 생각. 레비아탄도 친구가 생겼어. 와서 앉도록 해. 깨지네? 글씨가. <clears throat> 너 이 좆같은 <laughs> 이번에 마지막 기회야. 크로노스 때문이군. 내가 레온 본 알벤 슬레벤을 찾았어. 이제 진실을 말해. 상관없어. 내 질문에 대답해. 난 누구지? 얜 나쁜 놈 같아. 말을 무시해야 돼. 금단 증상으로 사망했어? 내가 죽인 모든 사람들은 크로노스와 연관되어 있었어. 근데 나는 이게 없으면 죽잖아. 그 다음이 전부 죽으면 그 다음이 내 차례였구만. 맞지, 이 자식아. 나에 대해서 하나도 신경 쓰지 않는군. 내게 거짓말을 하는군. 난 소모품이야.
안돼, 맞지마. 주사. 주사 안 맞았으면 좋겠어. 이게 마지막 임무인가? 벙커. 시너지 연구센터에 위치한 알카심의 벙커로 침입해 현재 안전실에 보관된 모든 민감한 항목을 제거할 것. 벙커 자체를 다 없애라는 거구나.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방문 목적이, 아, 떠대 개구나. 내가 에어, 에어가만 보는 애니거든. 애니메이션은 내가 홀로 걷는 길이지. 나중에 봐. 여지를 남겨줘야지. 너무 멋져. 노래가 좋아. 오, 칼이 좀 바뀐 것 같은데? 오씨! 안돼, 이러면! 좋아, 돼. 지나가고 겹쳐졌을 때 이렇게. 지금이야! 굴러! 해! 피해! 오오오 오, 됐다 됐다. 지금이니! 오케이. 어, 하이루. 오, 야야야! 다 같이 이렇게 있어. 아니, 바로 열리네 그냥? 야, 열어봐라 어디 이 자식들아. 어? 너도 이 자식아. 왜 까불어? 주인공한테. 총알이 튕겨내는 남자.
오! 어떻게 이걸. 뭐야, 이렇게. 아, 난 투디 게임은 웬만하면 멀미 안 해. 쓰리디만 아니면은. 응? 뭐야 이건. 아니 사람이야? 이게 우리 실험체들인가 보다. 내가, 나도 저렇게 만들어진 건가? 아! 와봐라 이 자식아. 못 오겠지? 죽어야지 그러면. 너도 죽고 너도 죽고 너도 죽고 임마. 이 자식. 완벽해. 아 뭐야, 아, 있었어? 아, 문 열고 문 열고 나왔구나. 나와봐 이 자식. 아, 다 뒤에를 보고 있을게. 이렇게 다 날려버리는 거죠. 이게 절 뭐야? 폭발 뭐야? 누이놈들이 왔대. 이 기계가 뭔가 이렇게 생긴 기계였구나. 씨, 엘리베이터를 부셔? 그냥 해! 이 개자식들. 에라 모르겠다 이 자식아. 난 전설의 막가파 막 피해주고 피해주고 머리통을 노린다. 이게 바로 사무라이식 싸움이지! 싸움이! 아이 개 같은 거. 어렵게도 만들어놨네.
좋아, 좋아, 좋아. 아. 이거지! 이게 정지복이라고, 알겠어? 씨.